자, 여기 굉장히 젊어 보이는 이 청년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백만장자가 된 동양계 출신 천재 트레이더입니다. 무려 6개월 만에 무일푼에서 5천만 달러, 한화로 700억 원을 달성해낸 건데, 아니 딱 봐도 20대 후반인데 그게 말이 되냐 싶죠? 놀랍지만 사실입니다. 도대체 이 사람은 어떻게 했길래 이런 엄청난 부를 손에 넣은 건지, 그가 사용했다는 방법을 여러분들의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 이 매매 지표로 저 또한 11월 12일부터 12월 12일까지 약 한 달간 backtest를 진행해본 결과 263%라는 수익률과 높은 승률을 자랑하는 매매 전략이었습니다. 이 전략을 만든 남자 이름은 동양계 미국인 스티븐 덕스. 오늘 이 남자의 매매 전략을 살펴볼 건데요. 덕스는 짧게 그리고 빠르게 반복적으로 라는 매매 원칙을 가지고 작은 손실을 감수하면서 큰 기회를 노리는 공격적인 방법으로 엄청난 부를 만들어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덕스의 자산만 보고 원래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일 것이라고 오해하지만, 사실 이 덕스는 원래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서 환경공학을 전공한 일반적인 학생이었고 25살부터 전적으로 트레이딩 한 가지만으로 엄청난 부를 쌓았다고 합니다. 현재는 전 세계 top trader 2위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기도 하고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자면 덕스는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는 이 거래량이라는 아주 기본적이고 단순한 지표를 통해서 엄청난 자산을 이루어냈다는 건데요. 덕스 자신만의 거래량 패턴을 만들어서 확률적으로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자리를 아주 기가 막히게 찾아낸다고 합니다. 그럼 어떤 전략인지 살펴보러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덕스는 극도의 변동성을 노리는 단타 매매의 선구자로 불리고 있습니다. 비교적으로 시가총액이 작고 변동성이 높은 종목, 그런 종목의 폭등과 급락 패턴을 공략을 해서 빠르게 수익을 챙기는 매매법을 활용하는데요. 수천 개의 패턴을 연구해서 확률적으로 유리한 자리에만 진입을 하는 방법을 사용하면서 이 방법 하나로 정말 단숨에 백만장자의 반열에 올랐습니다. 자, 그는 이 어려운 매매를 가능하게 하는 해답이 어떤 거다? 바로 이 거래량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자, 이 거래량을 더블 클릭해서 설정을 하나만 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이 볼륨에 growing 부분이 보이시죠? 이 growing 부분에서 조금 더 선명하게 잘 보이도록 이 불투명도를 한 80 정도로 좀 바꾸도록 하고요. 굵기는 3단계 정도, 마찬가지로 빨간색도 이렇게 투명성 80으로. 자, 그리고 밑에 있는 이 볼륨 MA도 클릭을 해서 이렇게 하얀색으로 설정을 해두고 굵기는 뭐 2단계 정도 이렇게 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인풋에서 이 이평 길이를 20에서 한 10 정도로 변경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확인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 자, 보는 것처럼 이렇게 거래량의 색깔이 좀 바뀌게 되죠. 조금 더 진해진 것을 볼 수가 있고, 이 초록색 같은 경우에는 매수 거래량이라고 하죠. 그리고 빨간색 같은 경우는 뭘까요? 맞습니다. 이 매도 거래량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차트를 한번 보면요, 이 거래량이 감소하거나 증가함에 따라서 이 가격이 빠르게 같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 거래량 변화를 통해서 우리는 이 스티븐 덕스가 노렸던 급등하는 패턴과 급락하는 패턴을 정확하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는 이 제일 많이 사용한 걸 알아볼 건데, 덕스가 발견한 가장 중요한 핵심은 엄청나게 단순합니다. 자, 지금 이 거래량 한번 보시게 되면 갑자기 유독 평소 평균의 거래량 대비해서 갑작스러운 움직임들이 나오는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폭발적인 거래량이 들어오는 순간에 이 대부분의 초보자분들은 야 이거 떡상이다 이러면서 이걸 사버려요 그냥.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시죠? 하지만 덕스는 거기서 반대로 생각을 한 거예요. 반대로. 이게 어떤 얘기냐면 여러분들 평소 대비해서 진짜 3배, 5배, 10배 이런 거래량이 들어오는 순간은요, 이미 이쪽에 시장 참여자들이 몰려있다는 소리예요. 이 사려는 사람이 이미 몰려있단 말이죠. 이렇게 되면 여기가 어떤 구간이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건데 여기를 과열 구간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차트를 보다 보면요, 똑같아요. 방향이 한쪽으로 쭉 계속 올라가기만 하거나 혹은 계속 내려가기만 하는 경우가 있나요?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예를 들어 상승이라고 가정하면 이렇게 상승을 올렸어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 밑에서 사서 정말 운 좋게 지지저항점이고 뭐고 다 잡아서 밑에서 샀어요. 그러면 싸게 사서 어디서 비싸게 팔아야 돼요. 그럼 어떤 물량이 생기죠? 당연히 매도 물량. 여러분들 파실 거잖아요. 그 팔게 되는 매도 물량이 나온다는 거, 그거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몰린 이런 과열 구간이 나오게 되면 어떻게? 당연히 조정은 필연적으로 따라온다. 그래서 덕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폭발적인 거래량이 터지는 순간에 절대로 매수를 안 해요. 절대 안 사요. 오히려 이때 이렇게 되돌림 구간, 매도세가 들어오는 것을 확인을 하고 거래량이 식기 시작하는 시점을 공략해서 크게 먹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자, 그럼 이 방법을 어떻게 찾을까요? 정답은 또 거래량에 있습니다. 아까 우리 설정해준 이 거래량 이동평균선이라는 거 기억나시죠? 이 하얀색 선이 기준이에요. 기준. 이 캔들 아래에서 이 거래량 막대기가 이 선을 크게 돌파를 할 때, 평균보다 뭐 3배, 5배, 10배 이상 크게 돌파를 할 때, 이때 한번 확인 신호라고 생각을 해요. 시장 참여자들이 많이 몰린 확인 구간이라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다시 이 하얀 선 아래로 내려가는 순간을 덕스는 최고의 매매 구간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죠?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이 식으면서 과도하게 오른 가격이 안정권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리스크는 줄고 오히려 기회가 살아있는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실제 차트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종목에서 평균 대비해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터진 구간이 있죠. 이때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요. 하지만 덕스 어떻게 한다? 기다린다. 그리고 그 다음 봉에서 거래량이 떨어지는 순간 바로 이 지점을 최고의 매수 후보 구간으로 설정합니다. 이렇게 매수하게 되면 이 고점 추격 매수의 위험은 피하고 되돌림 이후에 다시 상승을 시작할 때 안전하게 그리고 확률적으로 높은 지점에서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자, 이게 바로 덕스의 첫 번째 전략이고, 자, 이제 두 번째 전략이 한 가지가 있는데, 자, 덕스는 특이하게도 이렇게 거래량이 갑자기 너무 빨리 죽는 것도 엄청 중요하게 봤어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폭발적인 거래량이 확 터지고 나서 거래량이 진짜 갑자기 이렇게 뚝 하고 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이런 경우를 볼륨 갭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이 구간 같은 경우에는 이 시장의 참여자들이 빠르게 이탈을 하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일어날 수 있는 그 확률이 매우 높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한다?
당연히 절대로 매수하면 안 되겠죠. 심지어 여기서 포지션을 가지고 있었다고 한다면 일정 구간에서 그냥 빠르게 익절을 하던지 아니면 손절하는 것도 고려를 해야 된다. 이런 구간으로 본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덕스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 이런 것만 보는 게 아니라 거래량과 캔들 모양의 조합을 같이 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폭발적인 거래량이 들어왔지만 이 캔들 모양이 어때요, 여러분들? 이거 우리 윗꼬리라고 하죠. 윗꼬리. 윗꼬리가 뭐예요, 여러분들? 아무리 거래량이 매수세가 강해서 양봉으로 마감이 된다고 하더라도 윗꼬리가 생겼다는 것 자체는 대부분 매도세가 강한 거죠. 못 올라오게 막았다는 소리입니다. 즉, 이 윗꼬리가 의미하는 캔들의 의미, 하락 전조일 가능성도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하지만 만약에 반대로 여기서 윗꼬리가 아니고 밑꼬리였으면 어때요? 그리고 거래량이 갑자기 훅 빠지지 않았다면 그때는 오히려 이 매수 세력들이 가격을 지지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반등을 노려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루에 이 패턴들이 진짜 얼마나 나와요, 여러분들? 진짜 하루에 수십 번씩 나타납니다. 그래서 덕스는 하루에 3번에서 5번, 많으면 뭐 10번 이상도 매매할 때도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모든 전략의 핵심은 그럼 뭘까요? 바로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우리가 정말 이 흔히 아는 뭐 어려운 지표들, 복잡한 기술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 기본 중에 기본, 어쨌거나 모든 게 마찬가지죠. 이 거래량이 있어야 차트 안에서 지지 저항도 일어날 수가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표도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즉, 이 거래량만으로도 충분히 시장을 읽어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정말 대표적인 예시가 어떤 거다? 이 스티븐 덕스의 전략이다. 덕스의 모든 매매 기법이 담겨있는 지표 같은 경우에는 해외 플랫폼에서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이 트레이딩뷰의 코드를 가지고 와서 지표를 제작을 했습니다. 자, 바로 이 지표가 제가 이 덕스의 매매 기법을 가지고 만들어 온 이 지표입니다. 자, 먼저 지표의 구성을 한번 알려드리면 이렇게 상단에 녹색 그리고 하단에 빨간색 밴드 구간이 보이시죠? 자, 이게 바로 덕스의 매매 기법을 가지고 제가 직접 개발한 이 지표인데, 자, 먼저 지표의 구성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상단에 이 빨간색 그리고 하단에 녹색 밴드 구간이 보이시죠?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선도 하나 지나가고요. 이렇게 sell buy, sell은 말 그대로 매도, 그리고 숏 포지션 진입, 그리고 buy는 말 그대로 매수, 롱 포지션 진입 신호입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하단에 있는 밴드 부분을 지지하는 매수 세력이 들어오는 구간이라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반대로 이 위에는 뭘까요? 매도하는 매도 세력의 거래량이 쌓일 수 있는 구간을 의미합니다. 이 지표들 뭐 제가 직접 해외에서 코드를 가져왔는데 뭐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당연히 100% 무료로 좀 제공해 드릴 거고요. 자, 먼저 제공해 드리기 전에 이 지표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그리고 얼만큼 수익이 나는지를 여러분들께서 당연히 알아야 이 지표를 받으실 거죠. 그럼 먼저 실전 차트에서 지표의 사용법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buy 시그널이 나오고 중간선이 녹색이 나올 때 롱 포지션에 진입을 하고요. 롱 포지션 진입을 했으면 반대 이 셀 시그널이 나올 때까지 포지션을 유지합니다.
자, 이렇게 롱 포지션 진입하고 반대 시그널인 이 셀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이 셀 시그널에서 자, 이렇게 되면 첫 번째 진입 같은 경우에는 7.4% 수익입니다. 이 덕스 같은 경우에는 레버리지를 보통 20 정도를 사용을 했거든요. 마찬가지로 저도 레버리지 20배를 사용해서 매매를 했을 때 7.4% 그리고 레버리지 20배 사용 시 148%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음 자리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녹색 선에서 이렇게 buy 시그널, 롱 포지션 진입 가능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롱 포지션에 진입하고 반대 시그널인 셀 시그널이 나올 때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셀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익절하게 되면 두 번째 진입은 0.8% 레버리지 20배 사용 시에 16%의 수익입니다. 그러면 이어서 다음 자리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롱 진입 가능한 이 buy 신호가 나오긴 했지만 중간선이 빨간색이죠. 이런 자리에서는 진입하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셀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숏 포지션에 진입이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중간에 한 번 더 동일한 시그널이 나오게 되면 이때 진입하지 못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거고요. 이때 추가로 비중을 더 실어서 진입도 가능하고 동일한 신호가 두 개가 나오게 되면 그 힘이 강하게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대 시그널인 buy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전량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세 번째 진입 같은 경우에는 3.26%, 레버리지 20배 사용 시에 65.2%의 수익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자리만 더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빨간색 기준선이 있고 셀 시그널, 숏 포지션에 진입하도록 하고 익절은 어디? 다음 반대 시그널에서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대 시그널 나왔기 때문에 익절. 마지막 네 번째 진입 같은 경우에는 1.40%, 레버리지 20배 사용 시에 28%의 수익입니다. 자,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뭐 정확한 진입 자리에 진입을 하면서 결론적으로 네 번의 진입만에 총 257%의 수익을 냈다. 자, 여러분들 딱 봐도 굉장히 쉽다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죠. 덕스가 했던 핵심 부분만 꼽아서 제가 알려드리고 그 매매 기법을 응용해서 만든 지표까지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께 전달해 드렸는데, 자, 나는 아직 익숙하지가 않다. 뭐 거래량을 보는 방법이라든지 뭐 어떤 상황에서 거래량을 활용해야 되는지 뭐 아예 뭐 익숙하지 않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이거 지표를 먼저 나눠 드릴 거니까 이 지표를 받아보시고 좀 차근차근 매매 교육 같이 받아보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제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로 좀 제공해 드릴 건데, 자, 무료로 드린다 그래도 야 이거 왜 무료로 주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제 유튜브 채널에 구독자가 83명이 있습니다. 저의 첫 번째 목표는 이 구독자가 200명이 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목표 200명이 달성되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엄청 강력한 전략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거 전부 다 좀 제공할 거니까 이 이후에도 그 전략들 빠르게 꼭 챙겨보시려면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는 좀 눌러주셔야 되겠죠. 자, 그럼 이 지표 받는 방법 알려드려야 되겠죠. 영상 댓글에 이렇게 구독, 이렇게 트레이딩뷰 아이디를 한번 남겨주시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8217-7845번으로 구독했다고 이 트레이딩뷰 아이디 남겨주신 유튜브 닉네임 함께 보내주시면요, 제가 실제로 구독자 맞는지 확인하고 댓글에 적어주신 트레이딩뷰 아이디로 이 지표 권한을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스티븐 덕스의 강력한 매매 전략을 토대로 제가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제작한 이 지표, 여러분들이 정말 높은 승률을 가져갈 수 있는 지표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도움이 되는 그런 강력한 전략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